저는 지금 전주 해피트리 꽃집에 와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크게 간판이 와 있고, 이렇게 밖에는 이렇게 지금 햇빛을 머금은 받고 있습니다. 완전 이쁜 게 많죠. 자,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따라다따따 이렇게 이쁜 화분에 이렇게 잘 담아져 있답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요. 자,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이런 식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쁘죠? 자, 이렇게 꽃 냉장고에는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제 모습도 나왔네요. <laughs> 자, 나무도 느낌있게. 자, 탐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자, 이렇게 이쁘게 꾸며져 있고요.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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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신기하다. 이거는 문양이 이렇게 돼 있네. 두루두루뚜. 굉장히 많죠, 여러분들. 장난 아니죠? 와우. 몇 개야? 숲 아니에요, 숲? 정글인디? 와우. 굉장히 종류가 다양합니다. 다육이부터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아요. 자, 지금 저희 꽃의 주인이신 저희 엄마의 모습을 실루엣만 살짝 담아봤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저기 안쪽 이렇게까지 해서 대단히 많습니다. 짠!